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루 한 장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나를 위해 예물을 마련하게 하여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바치는 모든 사람의 예물을 받아라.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다. 금과 은과 청동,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 가는 모시실, 염소털, 가공한 숫양, 가죽, 돌고래 가죽, 아카시아 나무, 등잔에 쓸 기름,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에 넣는 향료와 분향할 향에 넣는 향료, 에봇과 가슴바지에 박을 마노와 그 밖의 보석들이다. 내가 그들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그들에게 나를 위한 성소를 지으라고 하여라. 너는 내가 네게 준 설계대로 곧 성막의 도안과 거기서 쓸 모든 기구의 도안대로 지어야 한다. 먼저 그들을 시켜 아카시아 나무로 궤를 만들어라. 길이 일 점 일이 미터, 너비와 높이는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게 하고 궤의 안과 밖에 순금을 입히고 그 둘레에는 금테를 둘러라. 금고리 네 개를 주조하여 궤의 네 다리에 달되 한쪽에 고리 두 개, 다른 한쪽에 고리 두 개를 달아라. 아카시아 나무로 채를 만들어 금을 입히고 그 채를 궤 양쪽에 달린 고리에 끼워서 궤를 들 수 있게 하여라. 채는 고리에 끼워두고 빼내지 마라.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그 궤 속에 넣어두어라. 그 궤의 덮개 곧 속죄판을 순금으로 만들되 길이 일 점 일이 미터, 너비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게 하여라. 두들겨 편 금으로 날개 달린 천사 둘을 조각하여 속죄판의 양쪽 끝에 자리 잡게 하여라. 천사 하나는 이쪽 끝에, 다른 하나는 저쪽 끝에 자리 잡게 하되 천사들과 속죄판이 하나로 이어지게 하여라. 천사들은 날개를 활짝 펴서 속죄판 위에 머물게 하고 서로 마주보며 속죄판을 내려다보게 하여라. 속죄판을 덮개로 삼아 궤 위에 얹고 궤 안에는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넣어두어라. 내가 정한 때에 거기서 너를 만날 것이다. 속죄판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천사 사이에서 내가 너와 이야기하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내릴 명령들을 네게 말해주겠다. 다음으로 아카시아 나무로 상을 만들어라. 길이 구십 센티미터, 너비 사십오 센티미터, 높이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게 하고 그 위에 순금을 입히고 그 둘레에는 금테를 둘러라. 상 둘레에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의 둘레에도 금테를 둘러라. 금고리 네 개를 만들어 상의 네 다리에 달되 상의 윗면과 평행이 되게 하여라.
그 고리들은 상을 나를 때 쓰는 채를 끼우는 데 사용될 것이다. 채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거기에 금을 입혀서 상을 나를 때 사용하여라. 접시와 대접과 단지, 그리고 부어드리는 제물을 담는 주전자를 만들어라. 이것들은 순금으로 만들어라. 갖고 온 임재의 빵을 그 상 위에 곧 내 앞에 항상 놓아두어라. 두들겨 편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어라. 등잔대의 줄기와 가지와 잔과 꽃받침과 꽃잎이 모두 하나로 이어지게 하여라. 등잔대의 줄기 양쪽에 가지 여섯 개를 내되 한쪽에 세 개, 다른 한쪽에 세 개를 내어라. 가지에는 꽃받침과 꽃잎이 달린 감복숭아꽃 모양의 잔 세 개를 얹어라. 줄기에서 나온 가지 여섯 개를 모두 그렇게 만들어라. 등잔대의 줄기에는 꽃받침과 꽃잎이 달린 감복숭아 꽃 모양의 잔 네 개를 만들어 달되 줄기에서 양쪽으로 갈라져 나온 가지 한 쌍마다 그 아래에 꽃받침을 하나씩 달아라. 두들겨 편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전체가 하나로 이어지게 만들어라. 등잔 일곱 개를 만들어 상 앞쪽을 비추게 하여라. 심지 자르는 가위와 재를 담는 접시도 순금으로 만들어라. 순금 약 삼십사 킬로그램을 사용하여 등잔대와 그 부속 기구들을 만들어라. 내가 산에서 네게 준 도안을 잘 살펴서 모든 것을 그대로 만들어라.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잠잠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